오래간만이시죠? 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반가우시죠? 네, 저도 뵙고 싶었습니다. 한 달간 안식월이었었는데요. 다시 이렇게 뵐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이 맥추감사절이죠. 맥추감사주일은 올 한 해 전반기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반기를 다시 새롭게 하나님께 맡기고 출발하는 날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하반기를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 벌써 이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절반이 지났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세월이 나이가 들수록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이 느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세월이 흐르는 속도는 킬로미터가 아니고 마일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오십 세면 시속 오십 마일이니까 오십 곱하기 일 점 육 해야 되죠. 그래서 오십 세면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 같고, 육십 세면 환산을 해보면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가 됩니다. 칠십 세면 시속 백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칠십 세부터는 고속도로에서도 과속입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처럼 빨리 지나가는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보람있게 잘 지낼 수가 있을까요? 그 비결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이번에 안식월 기간을 다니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보람있게 지낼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돌아가서 올 하반기는 또 보람있게 하나님 원하시는 사역을 감당할까? 역시 결론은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시자고 외쳐야 되겠다. 다른 비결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자. 오늘 본문 사건 기록도 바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본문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죠. 십이 절 말씀. 자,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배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이 구절은 제가 결혼식 주례를 설 때 결혼 서약을 마치고 축복기도 시간에 항상 인용하는 구절이죠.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두 사람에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믿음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그 아들 이삭에게 허락하셨던 당에 백배나 걷는 기름진 복을 허락하옵시고 그 아들 야곱에게 허락하셨던 자손 창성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그 아들 요셉에게 허락하셨던 어느 곳을 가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하여 형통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읽으신 십이 절에 그 해는 예전 성경에는 당해라고 되어 있죠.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당해에 백배나 얻었더라. 한 해 농사지어서 얼마나 잘 됐으면 백배의 결실을 거두었을까요? 우리식으로 치면요, 벼농사 지을 때 한마지기 땅에 벼 한 말 뿌리죠. 백 배니까요. 벼 몇 말을 거둔 거예요? 백 말. 그러면 몇 가마니입니까? 쌀 한 가마가 대두 단말이죠. 그러니까 벼 이십 가마니를 거둔 거예요. 논 한 마지기에서 벼 이십 가마니. 별로 안 놀라시는데요. 논 한 마지기 농사지면 벼 몇 가마 얻죠? 통일벼 개량종을 뿌려도 한 서너 가마 나오나요? 네. 농사 안 지어보셔서 잘들 모르시죠? 네. 제가 연세 높으신 분들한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한 서너 가마 나온다고 그러세요. 네. 오래돼서 다 잊어버리셨을 겁니다. 아마 연세 많으신 분들께서도. 게다가요, 이삭이 농사 짓는 사람입니까? 목축하는 사람입니까? 목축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 이삭이 지금 이를테면 부업을 했는데도 백 배의 소출을 얻은 거예요. 여러분, 올 전반기에 어느 정도 소출이 있으셨습니까? 올 하반기에는 이삭처럼 주업이 아니고 부업을 하셔서도 백 배의 소출이 있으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저는요, 담임 목사가 되기 이전에는요, 담임 목사님들의 첫 번째 소원이 교회 부흥인 줄 알았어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담임 목사가 돼보니까 첫째 가는 소원이 교회 부흥이 아니더라고요. 목사의 첫 번째 소원은요, 교회 부흥이 아니고 교인들과 각 가정이 평안한 것이 첫 번째 소원이더라고요. 아마 저만의 소원이 아닐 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반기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런 복이 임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삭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해요?
제가 이번에 엘에이에서 만난 한 목사님은 이때 이삭이 목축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목축해서 나온 소똥 같은 그런 가축 배설물을 농사짓는데 거름으로 써서 백 배의 소출을 얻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얼마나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요. 다른 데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거름 잘한다고 한마직에서 스무 가마니 벼가 나옵니까? 아니죠. 어떻게 이렇게 백 배의 소출이 가능했습니까? 우선 이삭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심고 물 주는 건 인간이지만 자라게 하는 분은 누구세요? 여호와 하나님 아니십니까? 오늘 본문에도 방금 전에 읽으셨던 구절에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 배나 얻었고 누가 복을 주셨다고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 여호와께서. 성도 여러분, 올 하반기에는 이삭과 같이 하나님의 이런 은혜와 복이 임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삭이 백 배의 결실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 하나님이 이처럼 이삭에게 큰 복을 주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비결이 오늘 본문 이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몇 절 이하에 있다고요? 이 절 이하예요. 먼저 우선 일 절 말씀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일 절이 배경이니까요. 자, 일 절 보세요. 같이 함께 일 절 읽으십니다. 시작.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일 절 다시 보세요. 아브라함 때 첫 뭐가 들었었어요? 흉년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그 땅에 이삭의 때에 또 흉년이 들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떠나서 가나안에 도착한 것이 칠십오 세쯤이죠. 아브라함이 몇 살까지 가나안 땅에서 살았어요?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어요. 그러니까 백 년간이죠. 칠십오 세에서 백칠십오 세까지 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대기근이 지금 이삭 때에 다시 한번 들은 거예요. 가나안 지역은 본래 비가 부족해서 일 년에 비가 한 이백 밀리미터 정도밖에 오지 않는답니다. 이렇게 물이 귀한 지역입니다만 이 해에는 기근 정도가 아니라 백 년 만에 기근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백 년 만에 기근이 닥쳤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바로 그러니까 그 다음 해겠죠. 농사를 졌는데 백 배의 소출을 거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면요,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고 할지라도 복을 받으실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내가 복 받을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삭은 이런 큰 백 년 만에 기근이 들었을 때 상식적으로 생각해서는 애굽 땅으로 피신을 갔어야 됩니다. 애굽 땅에는 나일강이 흐르죠. 나일강은 아프리카 중부에 케냐 킬리만자로산 같은 만년설이 흘러서 내려오는 물이고, 빅토리아 호수 같은 큰 호수로부터 흘러내리는 강이기 때문에 아무리 큰 기근이 애굽에 들어도 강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첫 흉년이 들었을 때 애굽 땅으로 피신을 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는 그 애굽 땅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블레셋의 그랄성은 애굽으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그 지금 내려가고 있는 사람한테 내려가지 말고 여기 머물라는 거예요. 이삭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다음 이 절부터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주, 거류하면, 그랄 땅이죠. 그랄 땅에 블레셋 족속의 그랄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뭘 주겠다고요? 복을 주시겠다고요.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자, 그 다음 두 절을 같이 읽으십니다. 함께 읽으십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에 이삭이 어디에 거주했어요? 그랄 땅에 거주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어떻게 돼서 그 그랄 성에서 농사를 졌는데 백 배나 얻게 됐어요? 그 비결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랄 성에 머물렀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는 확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다 하는 확신. 세 번째는요, 따라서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는다. 이런 확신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삭은 자기 생각은 뒤로 제쳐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 땅에 거주한 거예요. 그리할 때 그 해에 당해로 백배나 되는 결실을 얻을 수 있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언제나 하나님 뜻대로 사셔야 됩니다. 특별히 어려울수록, 큰 기근을 만난 것 같을수록 내 생각 접어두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길이 있는 거예요.
전에 사업이 어려워지신 한 성도님을 제가 만나서 말씀을 나누던 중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기쓰고 살아야 한다. 어려울수록 하나님 말씀대로 기쓰고 살아야 돼요. 기쓰고 주일 지키고, 기쓰고 술 담배 끊고, 기쓰고 십일조 하고, 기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돼요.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비결입니다. 사실은요, 어려운 분한테 뭐 십일조를 드리세요, 뭐 술 담배 끊으세요, 드리기 말씀, 드리기 어려운 말씀드리죠. 그러나 그것이 성경에 가르쳐주고 있는 진리인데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복받는 시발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백 년 만에 대기근이 닥쳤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삭처럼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기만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삭은요, 하나님 약속 말씀을 그대로 믿은 사람. 달리 이야기하자면 이삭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은 사람. 우리 모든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언약과 이 이삭의 언약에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 복의 근원의 언약이죠. 이삭의 언약, 똑같은 언약 아니에요? 사 절의 말씀 보신 대로 우리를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줄로 우리가 믿어야 하는 사람들이 신약의 성도들이에요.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내가 예수 잘 믿으면요, 나만 복 받는 정도가 아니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이거 얼마나 신나고 대단합니까? 내가 예수 잘 믿으면 아브라함이나 이삭처럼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성도는 이런 믿음, 이런 자부심, 이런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이 시간도 꿈을 가지고 올 하반기를 출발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요셉 한 사람이 하나님 은혜를 누려서 칠 년 기근 들린 애굽 백성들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우리 계산교회 성도님들 때문에 우리 이웃들이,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십니다. 제가 육 절 말씀을 봉독을 드립니다. 칠 절을 읽으시죠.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읽으세요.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으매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아멘. 이삭이 이처럼 하나님 말씀 순종해가지고 블레셋 족속의 땅인 이방 땅 그랄성에 거주를 할 때 무슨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블레셋 땅에서 이삭이 보니까 자기 아내가 너무 이뻐가지고 자기 생명이 위협하다고 생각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브가를 누구라고 속였다고요? 나의 누이라고. 그러니까 아내가 너무 이뻐도 그게 문제네. 근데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삭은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강권적인 은혜를 베푸시고 도와주셨음을 성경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삭은 자기가 살기 위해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거짓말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겁쟁이고, 어떻게 보면 비겁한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못난 남편이고. 리브가는 분명히 결혼할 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신, 하나님이 맺어주신 아내인데요, 어떻게 보면 믿음이 부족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도 좀 부족해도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도와주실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틀림없죠. 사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 같은 죄를 지은 것 아닙니까? 지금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도 대기근이 들었을 때 애굽에 내려가서 자기 아내를 뭐, 누구라고 했어요? 자기 누이라고 그랬어요. 이 집 남자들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네. 자기 아내 가지고 걸핏하면 누이라고 그래요. 네. 사실 아버지 아브라함은 이삭보다 더 했죠. 애굽에서 한 번 그런 정도가 아니고 창세기 이십 장에 보면 오늘 같은 그랄성에 가서도 또 블레셋 사람들한테 자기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부족한 아브라함을 도우셔서 복을 주시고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왜 이렇게 부족했을까요? 그 왜 그랬을까? 나 같으면 안 그랬을 텐데. 혹시 그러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인간은요, 생명이 위태하다 싶을 때는 무슨 수라도 냅니다. 아, 내가 죽게 생겼는데요. 생명이 위태한 때까지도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만 사는 사람은 그 드문 법이죠. 뭔가 수단이나 방법을 동원하고 꾀를 내지요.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했더라. 그래서 누이라고 했다. 두려워해가지고. 이것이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제 생각에요, 이때 이삭이 지금 아들 둘 아니에요? 쌍둥이 아들 야곱과 에서. 이 쌍둥이 아들들은 어디다 두고 쌍둥이 엄마를 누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아들이 둘이나 있는 쌍둥이 엄마를 누이라고. 제 생각에 이때 이삭이 애들 엄마는 죽었다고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쌍둥이 애들 엄마는 죽고 내 누이 동생 리브가가 이렇게 대신 키우고 있다고. 이건 제 상상입니다만 그렇지 않고서 아들 둘이나 있는데 어떻게 아내를 내 누이라고 하겠어요? 하여간 인간이 참 연약합니다. 여기서 우리 모두가 인정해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이겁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본성적으로 연약하고 불완전한 죄인이고 하나님 뜻을 거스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기를 즐겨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이삭은 이처럼 한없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로 그의 몇 배의 결실을 얻었다고요? 백 배나 되는 결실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십일 절 말씀을 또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세요. 백 배의 결실을 거두는 정도가 아니고요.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으십니다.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비멜렉 왕이요, 모든 백성한테 이 사람 이삭이나 그 아내 리브가를 범하는 자는 어떻게 하겠다고 공포했어요? 죽이겠다고요. 그러니까 이삭의 실수, 이삭의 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네요. 그랄 왕 아비멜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이삭 가족을 지켜주시는 모습이에요. 온전히 지키시고 보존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만일 때 아브라, 아, 아비멜렉이 이 명령을 내리지 않았다면요, 이삭은 백 배의 결실을 거뒀다고 할지라도 오히려 이방 블레셋 사람들한테 약탈을 당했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생명이 정말 위태로웠을 겁니다. 그러나 그랄 왕의 이 명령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약탈을 못하는 거죠. 오늘 본문 다음 내용을 보시면 약탈을 하지 못하고 이삭을 시기하고 우물물을 막아서 흙으로 메우고 더 이상 농사를 아예 못 짓게 훼방하고 그랄성에서 마침내 떠날 수밖에 없게 만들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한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는 자녀가 좀 부족해도 한없이 용서해 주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이신 것입니다. 사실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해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증거를 오늘은 간략히 마쳐야 됩니다. 오늘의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이삭과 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또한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우리 신약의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삭처럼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바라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제부터라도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랄성의 이삭처럼 백배의 결실을 거두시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살고 우리의 이웃도 살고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까지도 소망을 주실 수 있는 우리 계산의 성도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